티아라 지연과 야구선수 황재균이 12월 10일 국내 최고 수준의 신라호텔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다. 이날 결혼식에는 아이유, 티아라, 이홍기, FT아일랜드, 시원, 동해, 슈퍼주니어, 유명 야구선수 등 연예계부터 스포츠계까지 올스타 하객들이 대거 참석했다. 언론과 대중. 결혼식의 희귀한 이미지는 청중을 감탄하게 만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정처럼 치장된 화려한 결혼식 가운데 공주님처럼 아름다운 신부가 돋보인다. 인기 여성 아이돌은 컬트 손님의 환호 속에서 신랑에게 열정적으로 입술을 잠그는 아버지의 인도를 받아 통로로 들어갔습니다. 특히 지연은 절친한 친구 아이유와 FT아일랜드 이홍기가 불렀고 특히 남편 황재균이 히트곡을 배경으로 춤을 췄다. 국내 최고 몸값을 자랑하는 A급 스타들의 올스타 출연진과 티아라의 특별한 재회. 결혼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 신부와 신랑이 통로를 걸어 나와 서약을 나누고, 지연은 요정의 공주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지연은 결혼식에서 공주처럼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1993년 생여자 아이돌의 극강의 틸트 각도와 곧게 뻗은 콧대는 절대 고양되어 일반 카메라를 수용한다. 결혼식은 아이유, 홍기, 신랑의 연이은 특별 공연으로 콘서트로 바뀌었다. 지연과 황재균의 백년을 기원합니다.